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수제자이면서 예수님을 3번 부인한 베드로를 생각해 봅니다. 갈릴리 어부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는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모든 일에 앞장섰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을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수님께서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 반석으로 바꿔주시고 천국 열쇠까지 주셨습니다. 12 제자 중에 가장 열정이 많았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제자 베드로. 그런 제자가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위해 잡혀가셨을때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그때 닭이 울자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죄책감에 무척 괴롭고 힘들었겠지만 예수님은 모두의 죄 때문에 더 힘든 십자가 고난의 길 가시면서도 제자들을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다 자기 있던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런 제자들을 찾아 갈릴리 바닷가로 오십니다. 그들에게 조반을 차려주시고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예수님 똑같은 말씀을 3번이나 물으시니 베드로의 마음이 찔려 대답하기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 3번이나 양을 먹이고 지키는 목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과 베드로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처음 만났을 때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 베드로에게 또 양들을 부탁하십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양들 교회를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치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처럼 베드로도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을 때 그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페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친구의 사랑인 우정, 필레오 정도의 사랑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도 줄 수 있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요구하셨습니다.
양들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가신 길 베드로와 제자들이 갔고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이 가야 할 길입니다. 복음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는 길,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지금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누구누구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멘. 감사합니다.